자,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끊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멀티태스킹이 좀 안 돼서, 예. 에이에스엘 본다고 일단 시작이 좀 늦었어요. 방송 키고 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예. 양해 바라고요. 예. 그치, 제가 두 개가 동시에 안 되거든요. 저쪽이 신경 쓰일 때 방송을 할 수가 없네요. 예. 일단 국야는 되게 지금 청신호입니다. 잘 되고 있어요. 예. 국야가 요새 굉장히 잘 맞네요. 예. 오늘 국야도 운 좋으면 다섯 경기 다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일단 뭐 최대한 잘 되길 바래보고요. 물부까지 흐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첫 번째 경기 텍사스 대 디트. 아, 일단 확실히 오늘이 이번 올해 들어서 그치 이 데이터 구매 제일 많은 날이거든요. 예. 그치. 감사드리고요. 오늘 같은 날 국야 물부 둘 다 꼭 맞췄으면 좋겠네요. 뭐 제가 뭐 강승부 간다 이런 소리도 한 것도 아닌데 그냥 오늘 많이 사시더라고요. 예. 지난주에 잘 맞춰서 그런가? 예. 어쨌든 간에 어제 일 대 영이 났습니다. 오바를 봤는데 끔찍한 경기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보다 사이즈가 별론데 기준점을 내렸습니다. 칠 점 오로. 제가 일 점 일 대 영 나는 새끼들, 일 야 스코어 나는 새끼들한테 칠 점 오, 팔 점 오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 헥사스도 지금 그 헥사스 빠따 모드가 아니고 디트는 그냥 원래 못 쳐요. 예, 뭐 로렌젠이 뭐 씨발 십 년을 쉬고 와도 못 칠 것 같습니다. 어제 하는 거 보니까. 그냥 디트는 진짜 일발장전 공갈포밖에 없어요. 예. 이 새끼들은 연타, 딜레방아 개념이 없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그냥 적당히 친 다음에 불펜으로 막아서 이기는 것밖에는 개념이 없어요. 근데 그 불펜이 리그에서 제일 센 불펜급이기 때문에 어, 솔직히 말해서 뭐 그걸로라도 지금 재미를 보고 있는 게 어딥니까? 승률 오 할 나오잖아요. 그냥 게, 게임이 재미가 좀 없을 뿐이지 이기는 야구는 합니다. 예. 현실적으로 조나단 그레이 저 오클전 잘 던졌지만 솔직하게 말해서 <laughs> 홈런 하나 맞았더니 게임이 져있는 끔찍한 상황이 나왔죠. 예, 오클랜드 상대로 일 안타 치면서 팀, 팀 빠따가 쓰레기 빠따 치면서 사실 이 회에 솔로포 하나 맞은 거 사실 물부에서 영향력 일도 없거든요. 어, 어차피 끝날 때 되면은 큰 의미 없는 점수인데 그게 그냥 일 대 영으로 끝나버렸습니다. 억울하죠. 사실 그날 삼진도 많이 잡긴 했는데 확실히 컨디션이 좋은 느낌은 아니었어요. 예, 확실히 결정구가 헛스윙보다는 파울이 좀 많이 나오는 모습이 보이면서 투구수도 많았고, 예, 확실히 조나단 그레이가 백 퍼센트 같은 느낌은 아니다. 예. 시거는 격일 출근이냐고? <laughs> 그건 감독 마음이지. 요새 시거 근데 약간 좀 못 치긴 해요. 타율은 초반에 벌어놓은 타율이지. 예. 어, 근데 약간 이 새끼가 뭐 정신이 요새 좀 딴 데 있나 싶을 정도로. 예. 물론 그 땜빵 치는 새끼가 좀 못 쳐서 문제지. 예. 시거도 그렇게 나와서 잘하진 않지만 당연히 시거가 있는 게 좋겠죠. 오토 상대로는. 예. 그래서 케이시 바이즈도 아직 몇 경기 안 던졌지만 그래도 디트로이트의 핵, 핵심 자원입니다. 미래의 에이스 피처급이에요. 예. 그치. 물부의 전체 일 번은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올해도 그 피츠버그의 폴 스킨스라는 친구한테 지금 많은 스포트라이트가 가 있잖아요. 예. 물부 전체 일 픽 투수는 그래도, 예, 향후 그 포텐셜 당연히 뭐 최상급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예. 이런 거 뽑으려고 꼴찌 하는 건데 탱킹하는 건데 이런 친구들은 밥값을 해줘야 됩니다. 나중에. 예.
뭐 솔직히 텍사스 요새 치는 거 보니까 마이즈도 엔간하면 잘 던질 것 같아요. 쫄지만 않으면. 예. 아직 마이즈도 그치 복귀하고 나 부상 이후에 예, 복귀하고 나서 백 퍼센트 컨디션은 아닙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둘 다 어줍잖은데 하는 걸 보니까 둘 다 많은 점수를 주기엔 어려울 것 같다. 예. 그러니까 둘 다 지금 그렇게 폼이 좋진 않아요. 좋진 않은데 하바타가 더 폼이 안 좋다. 예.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를 가는 게 정신건강에 좋은데 비슷한 사이즈면 어차피 불펜 가면 디트로이트가 낫거든요. 예. 디트 프렌 언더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미네 대 볼티. 볼티가 킴브럴이랑 카노가 둘 다 좀 투구수가 많게 연투를 했습니다. 내일은 아마 안 쓸 확률이 높아요. 근데 볼티모어의 강점이죠. 카노, 킴브럴. 사실 팔 회 셋업맨과 구 회 클로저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뭐 테이트, 아킨, 페레즈, 거기에다가 또 보자. 그 누구냐, 쿨롬, 이런 친구들로 충분히 남은 불펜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불펜진이 굉장히 많아요. 예. 거기에 웹까지. 그렇지. 기용할 만한 불펜들이 굉장히 많다. 오히려 제일 불안한 건 킴브랄이지. 그 앞에 셋업 라인들이 강력합니다. 볼티도 리그에서 제일 강한 불펜 중에 하나예요. 저 킴브럴 자리에 바티스타가 들어가 있다 생각해보십시오. 바티스타가 작년 말에 부상을 안 당했더라면, 토미존을 안 받았더라면 애초에 뭐 킴브랄 영입도 안 했을 거고, 저 엄청난 불펜 뒤에 제일 마지막에 펠릭스 바티스타가 있었다면 볼티모어가 리그 최고의 불펜이었겠죠. 예. 그래도 앞에 셋업들이 원체 강하기 때문에 그 라이스 로드리게스 정도 육 이닝 정도 먹어줄 수 있는 투수 나오면 엔간하면은 정상적으로 굴러갑니다, 게임. 예. 그리고 미네가 걔 물 빠따잖아요. 예. 현실적으로 패덱 상대로는 칠만해요. 지금 요새 볼티도 구 번 자리에 할러데이 그 세금 매긴다고 빠따 하나 구멍 뚫려있긴 하지만, 예. 그래도 나머지 새끼들이 잘 치잖아요. 예. 현실적으로 이것도 뭐 선발이든 불펜이든 그 미네가 불펜이 센 것도 아니고, 예. 볼티가 유리는 한데 볼티의 경기력도 최근에 그렇게까지 압도적으로 좋은 건 아니다. 오늘도 솔직히 말해서 진짜 멀린스가 개씨 포수비 때려서, 예, 어빈이 살아남은 거지. 그거 빠졌으면 어빈 그 새끼도 강판입니다, 솔직하게. 예. 그냥 운빨로 오늘 버텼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개씨 포수비. 예. 어, 슈퍼 뒤로 다이빙 캐치는 어, 거의 레전드 샷이죠. 예. 현실적으로 오늘 진짜 멀린스가 구했다, 볼티모어는. 예. 그래서 그렇게까지 경기력이 압도적인 느낌은 없어서 이것도 그냥 볼티 승 정도만 보겠습니다. 뭐 다른 다음은 말을 못하겠어요. 아니, 볼티가 컨디션 좋았으면 이 정도 선발 와꾸 차이면은 불펜 빠따 둘 다 앞서기 때문에 사실 볼티로 그냥 주력으로 찍어도 되는 정도거든요. 근데 그 정도의 뭔가 압도감은 없다. 예. 자, 콜로 대 필라. 솔직히 이거 콜로가 좀 억울할 만합니다. 원래 콜로가 사실 이긴 경기예요. 예, 콜로가 사실 이긴 경기인데, 예, 그 심판의 판정이 내가 봐도 베이스를 막았거든요. 근데 그걸 어떻게 세이브를 받습니까, 주자가? 아니 막았는데 터치를 할 방법이 없는데 완전히 몸으로 그냥 덮쳤는데 그걸 어떻게 씨발 세이브를 받으라는 건지. 예. 그리고 끝내기 받고 졌거든요. 예. 좀 억울해요, 콜로 입장에서. 아, 물론 제가 어제 경기 필라가 개같이 못해가지고 최근에 필라 마인 찍을 바엔 언더 찍는다 그래서 진짜 언더가 뜨긴 떴어요. 연장까지 가서도 이 대 일이 떴습니다. 존나 못 쳐요, 둘 다. 개같이 못 칩니다.
근데 슬슬 이 정도면 화날 때가 됐거든요. 콜로 오늘 좀 억울해요. 내일 좀 콜로 오랜만에 칠 수 있는데 하필 상대가 레인저 수아레즈 강력한 친구가 나오죠. 뭐 아예 못 칠 레벨은 아니긴 합니다만 공 자체가 까다로운 친구예요. 예. 그래도 원정 콜로 이 새끼들이 예. 그래도 삼, 사 점까지 어떻게 내서 찍찍거릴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별로 와닿진 않는다. 내일도 언더의 스멜이 납니다. 언더가 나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콜로도 원정 콜로도 진짜 제가 항상 말하죠. 일주일에 한 번씩은 쳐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치기 때문에 지금 화났을 때 무섭습니다. 예, 사나워요 지금. 예. 우리 개는 안 물어용 메타인데 지금 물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콜풀 언 보겠습니다. 근데 콜로라도가 빡쳐봤자 콜로라도긴 한데 병신 매치죠. 샘프대바이 역시 병신 매치답게 오늘도 한 점차 명승부를 펼쳤습니다. 박수를 쳐드리고요. 오늘도 마이애미는 삼 대 영에서 삼 대 사로 역전을 당해서 졌습니다. 뭐 짱구는 못 말려급으로. 존나 못합니다. 못하는데 참 신기하게 못해서 어이가 없을 뿐이. 그래도 병신 중에서 좀 더 깨끗한 병신이 샘프였네요. 이정후 오늘 멀티히트에 삼 출루 했는데 내일 또 좌완 fireballer인 웨더스를 만나기 때문에 내일 또 쉽지 않다. 예. 그치? 뭐 근데 팩스턴 상대로도 안타 쳤으니까 뭐 웨더스도 칠만은 하죠 뭐. 예. 오늘 그리고 지금 마이애미가 오늘 좆같은 워커 로켓, 심지어 오늘은 명분도 없는 워커 로켓입니다. 투수가 뭐 다치거나 부상도 아니에요. 심지어 퍽 이거 웨더스 다음 모레 선발로 나옵니다. 씨발 존나 양아치예요. 어, 진짜 개씹 양아치 워커 로켓 당했는데 생각보다 카브레라가 잘 던지다가 인생 한 방에 훅 갔죠. 예. 그치. 씨발 오늘 마이애미 존나 얼탱이 없는, 예, 자연산 워커 로켓을 썼어요. 예. 아 양식이지 반대로 양식 워커 로켓을 썼습니다. 양심이 뒤졌어요. 근데 그러고도 졌습니다. 걔 병신샷이에요. 예, 솔직히 말해서 힉스가 지금 성적이 좀 양사를 많이 해서 성적이 좋은 거긴 하지만, 예, 그래도 우완 fireballer는 언제나, 예, 신뢰를 해주는 게 맞다. 볼질만 안 하면. 음. 병신 싸움인데 언더 보겠습니다. 예. 내일 둘 다 잘 칠 것 같지가 않아요. 예. 그치. 샘프도 이정후 막히면 생각보다 혈이 안 뚫리거든요. 이건 언더 보겠습니다. 소리아노도 공은 정말 빠른 친구인데 제구가 쓰레기죠. 그리고 그거 좀 controlling 신경 쓰려고 하다가 참았습니다. 백 마일 찍혀도 물분은 맞아요. 백오 마일 찍히는 거 아니면 가운데 꽂으면 맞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시베일은 뭐 잘 던지곤 있지만 제가 항상 말하죠. 이 새끼 에인절스 상대로 그렇게까지 메리트 있는 투수는 아니라고. 에인절스가 지금 트라웃이 지금 불꽃이 퍼지면서 그 앞뒤로 뭐 랜던이나 워드까지 생각보다 요새 잘 쳐요. 예, 그 사뉴엘 한 명 제외하고 라인업 괜찮습니다. 뉴엘이 형님 제가 알기로 어제 뭐 고환 터지셨다는데 그 전날에. 예. 그 쉬시지 왜 그 나오셔가지고. 예. 그치. 아니 저번에 해니거였나? 재작년인가 작년에. 그치. 그치. 고환이 터졌으면 쉬어야지. 예. 알까기를 당했는데, 알 퍽치기 당했는데. 음. 왜 쉬시지 나와가지고 빵, 그 빵아리가 되시는지. 음. 이거는 오바 보겠습니다. 오늘 이거 근데 칠 회까지 빵점이었는데 귀신같이 팔, 구 회 점수 나서 오바 뜨더라고요. 내일은 좀 선발해서 점수를 좀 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타격 페이스는 둘 다 홈 템파라서 이건 괜찮아요. 에인절스는 그냥 폼이 괜찮고 템파도 홈에선 잘 쳐요. 예.
끔찍한 매치네요. 자음 fireballer 대결이긴 한데 로도는 아직까지 제가 신뢰를 확실하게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키쿠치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생각보단 잘 던지고 있는데 이 새끼도 승운이 없죠. 잘 던지는 거에 비해서. 예. 현실적으로 이것도 별로 믿어주고 싶진 않은데 양키스는 터지면 무서운 팀이거든요. 분명히 정말 라인업도 화려하고 몸값도 비싸고 뭐 안 터질 때 뭐 안 터져요. 예. 야구 빠따는 그래요. 모든 선수가 삼 할을 치지 않습니다. 모든 선수가 오십 홈런을 치지도 않고. 예. 그 좋은 라인업이 있어도 누군가는 삽질을 하고요. 옆에서 삽질하면 같이 나도 삽질을 하고 싶나 봐요. 삽질, 군대 법칙입니다. 옆에서 삽질하면 나도 삽질해야죠. 예. 그치. 왕고 아닌 이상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빠따가 오늘도 일 점짜리 빠따인 거 보면 기쿠치 상대로도 별 관점은 없다. 예. 내일도 생각보다 라인업에 비해서 점수는 안 날 수도 있는데 언더 사이즈인데 근데 이 새끼들은 둘 다 라인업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못 치는 거랑 별개로 라인업이 비싼 몸값 있는 친구들이 너무 많잖아. 예. 터질 때 시원하게 터질 수 있는 친구들을 가졌잖아요. 안 터지고 있을 뿐이 휴화산일 뿐입니다. 언제 활화산이 될지 몰라요. 그래도 지금은 언더라고 봅니다. 예. 솔직히 승패로 가기에도 맛없어요. 그냥 언더 찍겠습니다. 이것도. 예. 클블 대 보스턴. 이거는 또 갑자기 구 점 오를 받네요. 불길하게. 이 바이비 때문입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오늘도 육 대 영 보스턴 빵점 냈거든요. 보스턴 타선 보면 칠 새끼가 없긴 해요. 솔직하게. 예. 가끔 점수를 내는 날이 신기한 겁니다. 오히려. 지금 보스턴이 지금 처참할 정도죠. 제가 그 말했다시피 라파엘라 걔는 왜 연장 계약을 한 건지 모를 정도로 일 할다리 치는데 수비가 그렇게 좋은가? 예. 그치. 일 할다리 새끼한테 연장 계약을 한 팀은 또 처음 보긴 하네요. 예. 현실적으로 내일도 휘틀럭은 뭐 잘 던질 수 있겠지만, 예. 바이비 이 새끼가 저번에 화싹한테 쳐맞았거든요. 진짜 변별력 족같게 화싹한테 쳐맞는 새끼 진짜 드문데 리그에서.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새끼에 대한 지금 신뢰라는 게 없습니다. 화싹한테 맞고 오 점대다? 사람 새끼 취급을 해줄 수가 없어요. 오늘 화싹 빵점 내는 거 봤잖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내일도 그래서 구 점 오를 준 것 같긴 한데 근데 상대가 물빠따 보스턴이면은 내일 세탁하기 좋아요. 예, 세탁하기 좋습니다. 나는 이 경기는 불펜 싸움 가면은 클블이 낫단 마인드라서 불빠따도 그렇고 클블 풀엔 보겠습니다. 클블 풀엔에 언더 보겠습니다. 구 점 오는 너무 높아요. 예, 바이비가 쳐맞아야 오버인데 솔직히 말해서 바이비가 가라쿠가 있지 그래도 화싹한테 맞았으면 세탁을 해야지. 같은 물빠따인 보스턴이면 펜웨이 파크긴 해도 어, 이 새끼들 왔다고 빠꾸 안 좋을 때도 팔 점 오 주다가 이 정도 고작 바이비 하나로 구 점 오를 주는 건 귀여워요. cute합니다. 클 풀어나겠습니다. <laughs> 문제의 피츠. 오늘도 만약에 제가 갔으면 마지막에 딱 구 점 났거든요. 그것도 야수 선택으로. 그거 제가 만약에 오버 밑에 적었잖아요. 귀신같이 굿, 굿 디펜스하고 팔, 오 대 삼으로 끝났습니다. 귀신같이 언더가 떴을 거예요. 제가 오버를 봤지만 밑에 안 적었기 때문에 딱 구 점으로 오버가 떴습니다. 오늘.
씨발 좆같네요 피츠버그. 차라리 확 쳤으면은 아 괜찮은가 하지만 정말 내 손가락 하나의 판단에 따라서 달라지는 결과를 보면서 이 좆같은 피츠버그는 정말 사대가 안 맞구나. 내일도 킨타나 대 존스. 존스 이 친구 루키치고 구위 좋습니다. 세 경기에서 삼진 스물다섯 개 잡았어요. 강력한 친구입니다. 거의 like 글라스노우 했어요. 하지만 but 오늘 글라스노우 워싱턴한테 개처 맞았죠? 네. 메츠 빠따한테 혼날 수도 있습니다. 네. 퀸타나도 저번 경기 좀 안 좋았기 때문에 또 세탁해야죠. 예. 피츠버그 또 이런 스타일한테 잘 못 칩니다 은근히. 예. 라고 하면 또 개같이 치겠죠. 벌레 같은 새끼들. 예. 내일 이 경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메츠 승 정도 볼 생각인데 모르겠네요. 예. 그럼 켄자 대 화싹. 화싹 뭐 게임 시즌 이전 마음이 편해졌나요? 예. 오늘도 루키, 내일도 루키, 기조를 좀 바꿨나요? 예. 오늘도 나스트린이 팀 내 어, 팔 번 유망주였죠. 예. 그치. 얘는 팀 내 십일 번 유망주입니다. 카넌. 예. 아, 솔직히 말해서 똑같아요. 근데 나스트린이랑 비슷해요. 구속도 비슷하고 패턴도 비슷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싱어가 올해 본인이 잘 던지고 있는 것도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싱어가 운빨이 존나 좋아요. 본인이 나온 세 경기 중에 두 경기나 팀이 두 자릿수 득점 지원을 해줬습니다. 어, 싱어는 밥을 잘 사나봐요. 심지어 근데 하필 그 득점 지원 이 점밖에 안 해준 경기가 화싹전이었는데 본인이 잘 던져서 이겼습니다. 예. 그치. 싱어가 유독 운이 좋아요. 이번 화싹전도 엔간하면은 뭐 사실 뭐 잘 던질만 하고 뭐 좀 쳐맞아도 빠따가 상대 또 캐넌에다가 병신 불펜들 나와야 되는데 패면 되죠 까짓 거 뭐 이 뒤에 뭐 패대 나오든 말든 뭐 씨발 그냥 패면 되지 뭐. 예. 솔직히 말해서 나스트린이 상대로는 생각보다 못 쳤거든요. 근데 나스트린이랑 비슷한 친구예요. 유형이나 이런 모든 게 구속대도 그렇고 똑같은 루키인데 사실상 같은 루키가 두 번 던지는 거라고 그렇게 느껴도 될 정도로 비슷한 similar 예, 피처기 때문에 켄자가 오늘 좀 못 쳤지만 내일은 칠만하다. 예, 싱어의 가오, 싱어의 가오가 봐오면서 득점 지원을 좀 받지 않을까 싶어서 언오버는 칠 점 오를 주더라고요. 무섭게. 예. 싱어가 영 점대라 그런가? 오늘 하긴 이 대 영밖에 안 났으니까 팔 점 오 주고 인정은 아 구 점 오였죠 심지어 오늘 말도 안 되게. 예. 내일도 그래서 언오버보다는 켄자 승을 가는 게 그냥 낫다. 뭔 짓을 해도 거기가 질 것 같진 않아요. 화싹한테. 이 승 십사 패 떨거지들한테 질 것 같진 않아서 켄자 승이 낫습니다. 예. 제가 엔간하면 오버 찍는데 원래 팔 점 오였으면 오버 갔을 것 같은데 오히려 칠 점 오라서 무서워요. 그 다음에 켄, 아, 샌디 대 밀워키. 밀워키가 빠따 확실히 좋긴 해요. 오늘도 점수 차는 났지만 출루 차이가 나진 않았습니다. 밀워키 타선이 좋아요. 옐리치가 없는 게 확실히 아쉬울 뿐이고 샌디는 생각보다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요새 김하성이 갑자기 뭐 볼넷 머신 갑자기 누, 그치, 눈 뜬 건 허블 망원건이 돼가지고 그런가? 예. 갑자기 볼넷을 오지게 나가고 있긴 해요. 예. 근데 사실 와일리도 칠만하거든요. 좌완에 똥벌러기 때문에. 예. 하성이 내일도 칠만하고 이 딸랑 시즈가 중요한데 사실 시즈가 좋은 투수예요. 거의 에이스급 피처입니다. 화싹에 있을 때부터. 근데 밀워키가 지금 올 시즌에 저는 우완 정통파 투수를 거의 대부분 다 털었어요.
그치. 신시전에서 할 때도 뭐 애쉬크래프트, 그 다음에 뭐 헌터 그린, 볼티모어전에서도 뭐 코빈 번스까지 대부분 다 잘 털었어요. 그러니까 시즈 상대로도 꽤 경쟁력 있는 싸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밀워키가 지금 페이스가 좋았기 때문에 전 이 경기는 밀 풀옵을 보겠습니다. 예, 조금 꺾어치기일 수는 있지만 어, 마일리를 믿기보다는 저는 밀워키 타선을 믿어요. 예. 그다음에 애틀 대 휴지. 지금 레이날도 로페즈가 내가 왜 삼천만 달러인지 증명하고 있습니다. 선발 로테이션을 제일 잘 던지고 있어요. 꼴랑 두 경기긴 하지만. 그치. 스트라이더 나가리 되고 프리드 어지럽고 모튼 늙었고, 예. 그 와중에 땜빵 선발 넣는 새끼마다 어질어질한데 음, 바인스던 뭐 딴 새끼든, 예. 누구였냐고 위넌스던, 예. 로페즈가 제일 잘 던지고 있습니다. 근데 로페즈 슬슬 쳐맞을 때 됐어요. 예. 이 친구도 up down이 심한 친구이기 때문에 영 점대 찍을 깜냥은 아닙니다. 공은 좋아요. 공은 좋지만 controlling이나 안정감이 떨어진다. 예. 그리고 우리들의 헌터 브라운 저번 경기 캔자한테 영 점 이 이닝 구 실점 컷당했습니다. 예. 리얼 예. 대참사였죠. 오버 찍었다가 개꿀다리 개꿀다리였죠. 예. 솔직히 말해서 그런 거 한 번만 더 기대하겠습니다, 형님. 솔직히 말해서 그런 대참사가 벌어지면 다음 경기에 멘탈 추, 추스르기가 어려워요. 보통 이렇게 갑자기 밑도 끝없이 쳐맞고 그날 구속도 좀 덜 나왔거든요. 이 새끼도 제가 봤을 때 부상일 위험이 있습니다. 다저스도 보세요. 바비 밀러 갑자기 좀 이상하게 던지고 공 생각보다 위력 없다 했는데 바로 부상이잖아요. 예. 이 새끼도 내가 봤을 때 몸이 어딘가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내일 쳐맞고 갑자기 아이엘로 갈 수 있습니다. 국야도 보세요. 더거 십사 실점하고 그 다음 경기 바로 수습 안 되잖아요. 삼 이닝 컷 당하잖아요. 제가 봤을 때 갈색이도 내일 쳐맞을 확률이 높다. 킹틀란타 빠따 무섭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마르셀 오즈나 형님도 계시고. 예. 로페즈도 사실 오늘 예, 휴스턴이 그 개똥볼로 새끼한테 일 점밖에 못 냈거든요. 초반에 일 회 사 출루 일득한 게 개 에바메양이었습니다. 안타치고 병살치고 다시 삼 출루 하는 개버러지 같은. 예. 거기서 좀 더 후렸어야지 편하게 가는 건데. 예. 그치. 바인스 같은 똥볼 못 쳤으니까 레이날도 로페즈 같은 좀 구위가 좋은 오히려 fireballer 친구들한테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예. 그래서 이 경기는 로버를 가겠습니다. 음. 애틀 승 찍은 거는 레이날도 로페즈를 믿는 거고요. 저는 로페즈를 안 믿기 때문에 오버를 찍는 게 낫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헤이더가 뭐 사 실점 하는데 뭐 사실 불펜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예. 핸드릭스 대 헨리. 핸드릭스가 이번 시즌 생각보다 못 던져요. 솔직히 한 두세 경기 못 던지면 이제 돌아올 때 됐거든요. 저번 경기도 사실 슬슬 이제 회복할 줄 알았는데 또 쳐맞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핸드릭스가 슬슬 이제 올라올 때가 됐는데 결국 우한 똥볼로의 한계인가 이제 슬슬 맛이 갔나 싶을 정도로, 예. 노망 났나? 예. 이번 경기도 못 던지면 진짜 그래요. 근데 애리조나가 그렇게 약하지 않습니다. 예. 헨리도 제가 안 믿어요 사실. 그리고 지금 컵스가 스즈키 세이야가 또 부상으로 빠지면은 타선이 좌투 상대할 때 더 힘이 없습니다. 예. 그치. 옛날처럼 위즈덤 이런 친구들이 막 삼십 홈런 칠 때는 걱정이 없었는데 지금은 그런 친구들이 없기 때문에 우타석에 더욱더 홈런을 쳐줄 수 있는 친구들이, 예. 좌투 상대 생각보다 메리트가 없어요. 그래서 이 경기 내에 생각보다 컵스델이 뭐 의외로 점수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예, 의외로 점수가 안 날 수도 있긴 한데, 하, 이건 근데 이건 진짜 애매한데.
아, 씨발, 나도 애매해서 내가 뭐 갔는지 헷갈려서 내가 표를 봤어요. <laughs> 내가 뭘 찍었나 아까. 예. 에리, 하... 역겨운 매치긴 한데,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 핸드릭스가 돌아올 수는 있는데 스넬 때도 그렇지만 안 돌아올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굳이 처맞고 있는 새끼를 내가 무조건 내일 잘 던집니다라고 하기에는 마치 마이애미가 십 연패 할 때 이깁니다 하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까지는 에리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좆됐다. 갑자기 오줌이 마렵다 얘들아. 활 퇴근해야겠는데? 예. 아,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또 또 해야죠. 오늘 생각보다 시애틀이 혼자 팔 점 냈습니다. 그 뜻은 뭐냐? 내일 못 친다는 소리예요. 헌터 그린도 세탁 한번 해야 되잖아요. 길버트는 원래 잘 던지고. 이건 뭐 내일은 진짜 한번 언더 뜰 것 같긴 한데 제가 뭐 언더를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예. 잠시 패스. 어, 얘들아 잠시 화장실 좀 한번 갔다 올게요. 예. 어, 생리학적 이슈가 있었고요. 예. 화장실 좀 다녀왔습니다. 그 다음에 오클 대 앵무새, 린데 시어스. 하루 종일 물만 처마시니까 오줌은 잘 나오네요. 아, 시어스가 저번 경기에서 텍사한테 일 피 안타. 갑자기 혼투를 펼치면서 팀 승리를 챙겼습니다. 텍사 상대로 일 대 영. 얼탱이가 없었죠 경기. 앵무새가 사실 이런 약간 평범한 자완 투수들 상대로 강해요. 강한데 요새 그냥 앵무가 맛이 갔어요. 병든 참새입니다. 오늘도 이기긴 이겼지만 진짜 소니 그레이 빨로 이겼어요. 현실적으로 내일도 린, 린 병신 족밥이지만 오클한테는 과분한 투수일 수 있습니다. 잘 던질 수 있어요. 헤이지만 버트 빠따 새끼들을 못 믿겠습니다. 내일도 그래서 오늘은 앵무승 소니 그레이 믿고 확실하게 갔지만 그레이만큼은 또 린이 안 되기 때문에 맞아도 놀랍진 않잖아요. 랜스린은 솔직하게 이제는. 예. 사실 오클이 또 시어스가 또 프렌 요정이죠. 예, 시, 오클이 작년에 걔 존망한 시즌에도 프렌은 되게 많이 했습니다. 승을 못 먹어서 그렇지 비벼는 잘 줬어요. 그런 거 감안하면은 하는 꼬라지를 봤을 때 어제 필라콜로 같은 심정이죠. 정배 쪽이 확연한 정배인 건 맞는데 꼬라지가 둘 다 존나 못해서 언더를 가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다. 예. 씨발 오늘 뭘 왜 이렇게 언더를 많이 가지 불안하게. 그 다음에 데이저스 대 워싱턴.
국저스 오늘 글라스노우 내고 루키한테 졌죠. 소름 돋게. 좌완이긴 했지만 설마 설마 했습니다. 그냥 주작이라고 생각할게요. 그게 마음이 편합니다. 근데 내일도 좌완은 좌완인데 이거는 뭐 병든 좌완인데 이것도 못 칠까? 코빈은 샘프도 패더라야. 샘프도 십일 안타 쳤습니다. 코빈한테. 국저스야. 두 자리 안타 못 치면 뒤진다. 못 칠 거면 홈런 다섯 방 쳐라. 예. 진짜 코빈도 못 털면 뒤져야 돼요. 다저스 자존심이 있지. 씨발 막말로 지금 코빈은 일 할다리 치는 저 미친 하위 타선 칠, 팔, 구 다리 새끼들도 칩니다. 킥해도 홈런 칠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코빈은 지압밥입니다. 다저스는 내일 아마 또 뭐 로버트나, 아 로버트란다, 그 그로브나 야브로 이런 친구들이 아마 롱 릴리프로 나오겠죠 뭐. 예. 바비 밀러 자리인데 바비 밀러가 부상으로 빠졌기 때문에 뭐 롱 릴리프 쓰고 불펜 데이 해야 돼요. 뭐 마이너스 call-up 하든가. 현실적으로 일정상 그 다 둘 다 삼 일씩 쉬었기 때문에 아마 그로브랑 야브로랑만 삼 이닝씩 나눠 던지는 정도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뭐 그 정도면 워싱턴도 한두 점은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국저스 오늘 져서 엔간하면 다 막아 맞긴 한데 다저스가 내 신뢰를 깼어요. 내일도 솔직히 말해서 장난질을 쳐도 코빈을 못 들 수는 없습니다. 차라리 투수 지역에서 돌버츠가 장난질 쳐서 이상한 새끼들 쳐내보내서 쳐맞을 몰라도, 예. 갑자기 막 접전에서 조켈리 내가지고 볼질한다거나, 예. 갑자기 상대 우타자인데 씨발 뭐 메네시스 같은 새끼들 나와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베시아 같은 새끼 내가지고, 예, 런처 맞거나 약간 그런 식으로 하지 않는 이상은, 예. 하... 차라리 오버로 가겠습니다. 예. 다저스 승 약간 정남이가 떨어지네. 예. 다저스 오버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어 힘들다. 나 다시 해봤.